이 제목, 이 관련된 내용에서 제목에서 무조건 해답을 찾을 수 있다 그랬어요. 즉 인간의 여기에 심은 마음이거든요. 도 읽는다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읽을 때 마음을 읽는 술이라는 거는 방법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기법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마음을 읽는 기법을 의미하는 것이 바로 독심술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뭘 가냐면은 방법, 원리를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고 그 사람이 하는 말과 행동과 표정에 의해서 이 사람이 왜 저렇게 말을 하고 왜 저렇게 행동을 하고 왜 저런 표정을 지을지를 해석을 해내는 바로 내 나름대로 가지고 있는 능력을 우리는 독심술이라고 얘기합니다. 이렇게 보면은 뭔지, 뭔지 모르지만 아주 재밌을 것 같아요. 그죠? 근데 하나도 재미가 없어요. 이제부터 한번 왜 재미없는지, 사람들은 독심술이라든가 관심법이라든가 이런 거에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져요. 왜? 그만큼 상대를 알고 싶어 하거든요. 상대를 알고 싶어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상대에 관련되는 마음을 읽을 알아야 되겠는데 아는 방법을 전혀 인식을 하지 못하다 보니까 독심술은 허구에 불과하다라는 말을 사람들이 많이 합니다. 근데 실제로 어떻게 이 사람들의 마음을 읽어나가는지 여러분들 한번 오늘 이런 시간을 이용을 해서 한번 참고를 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상대의 마음이잖아요. 그죠? 상대 마음. 내 마음을 해석하는 거는 관심법에 해당되거든요. 그런데 상대의 마음을 읽는 방법이다 보니까 이게 상대가 연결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의 마음을 알으려고 그러면 물론 내가 해놓고 내가 내 마음을 해석하는 것도 가능해요. 자, 여기에서 이거를 알으려면은 인간관계의 기초를 알아야 돼요. 인간관계는 나를 중심으로 해서 상대가 연결이 돼 있을 때 우리는 인간관계라고 얘기합니다. 요럴 때 나를 중심으로 해서 상대를 이 상대의 마음이 어떤 식으로 작용하는지 알아가는 과정인데, 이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나와 상대가 어떤 인간관계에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져요. 그래서 우리는 인간관계는 세 가지로 분류를 할 수 있다 그랬어요. 첫 번째는, 첫 번째, 여러분들이 가장 알고 있는 친밀한 인간관계가 있어요. 두 번째는 의식적인 인간관계가 있고요. 왜냐하면 모든 인간관계에 관련된 이 상대와 나와의 관계 자체를 의식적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 것을 의식적 인간관계라고 하고, 친밀한 인간관계는 표현을 무의식적으로 하는 것을 우리는 친밀한 인간관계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세 번째는 친밀한 인간관계, 의식적 인간관계만 있는 것이 아니라 목적을 갖고 있는, 그래서 비정상 인간관계가 또 있어요. 자, 그런데 독심술에서는, 독심술에서는 비정상 인간관계는 다루지가 않습니다. 왜 그러냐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비정상 인간관계인지 아닌지를 몰라요.
왜냐하면 상대방이 나를 어떻게 대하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친밀한 인간관계라든가 의식적 인간관계는 누구나 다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분류가 엄격하게 이게 딱 분류가 되기 때문에 문제가 되질 않는데, 이 비정상 인간관계는 상대의 목적에 따라 틀려지기 때문에 상대가 어떤 생각을 하고 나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상대가 친밀한 관계로서 나를 대하고, 나는 친밀한 관계라고 생각하는데 상대는 나를 비정상 관계로 대하고 있다 그러면 그건 다른 문제거든요. 그렇게 돼서 비정상 인간관계는 해당 사항이 없어요. 이거는 관심법에서 볼 수 있는 내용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독심술에서는 비정상 인간관계를 다루지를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범죄관계 또는 목적관계를 얘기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한, 한 사람이 비정상 인간관계는 한 사람이 가해자고 한 사람은 피해자로 무조건 만들어지게 돼 있어요. 여기는 가해자와 피해자의 인간관계예요. 그래서 이 가해자와 피해자의 인간관계에서 독심술은 큰 의미가 없어요. 우리가 예, 예를 들어서 가해자와 피해자의 개념으로 들어가지 않는 인간관계로 들어가지 않으려면 뭘 알아야 되냐면 그 이전에 했던 관심법 내용을 한번 보셔야 돼요. 그래서 나는 친하다고 생각하지만 타인은 나를 이용하려고 드는, 그래서 내가 피해자가 되는 그런 허무맹랑한 일이 비일비재하게 벌어지는 거거든요. 이거는 독심술 차원에서 다뤄서는 될 문제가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은 친밀한 인간관계와 의식적 인간관계에서 여러분들이 흔하게 늘 일상생활하면서 늘 만나는 사람들이 이 둘 중에 하나의 인간관계라고 보면 돼요. 이렇게 가해와 피해 인간관계는 아주 극히 드물어요. 물론 그런 관계로 들어가게 됐을 때는 내가 피해 입는 거는 생각보다 굉장히 많아지게 되겠지만, 이런 방법에 대해서는 이거는 예방법밖에 할 수가 없어요. 예방. 이거는 오로지 예방만이 가능해요. 한번 여기에 연결이 딱 됐다 그러면은 실제로 예방이 아니라 내가 이걸 치료되겠다 이미 끝난 거예요. 가해자로 됐던 피해자가 됐던 끝난 관계가 이미 돼버린 상태이기 때문에 후속 조치에 관련되는 부분이 필요할 뿐이지 실제로 이거를 예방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은 아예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비정상 인간관계는 다루질 않습니다. 그거를 참고를 해서 이제 독심술에 관련되는 부분을 진행을 하도록.